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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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짐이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유한이 장난감이랑 이유식이랑 옷이랑 뭐 이런 거.
어. 와, 이게 또 우리가 오랜만에 가니까.
장거리라 유한이도 이만큼 장거리가 이게 처음이라.
어. 맞아. 그리고 명절이기도 하니까.
천백아, 아 신났어. 아 신났어.
<laughs> 뭔가 눈치를 챘어.
어이구 아이고, 너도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는 거야. 아우 봐봐. 같이 가는 거야. 으쌰. 어이구 우리 아들.
가자. 나머지 내가 들게. 천백이랑 갑시다.
응?
천백아, 여기 어딘지 알지? 레아도 있고.
유한이도 있고.
오늘 명절이라 가족들이 다 모인 거야, 천백아.
우와, 우와. 마마, 마마, 마마.
냠냠 냠냠.
노래 불러줘야 돼. 노, 노래 불러줘야 돼. 내가 봤을 때 이 오늘의 난관은, 이 최대 난관은 어, 한복이기 때문에.
어, 근데 여기 시원하다.
자,
아이서빈들 감사 고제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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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요,
오, 도련님, 세상에 다 무슨 일이야.
우리 도련님 너무 예뻐? 아, 졸려.
<laughs>
모자도 씌워보고 싶었지만 안타깝다.
가볼까?
이것도 있어. 대감마미.
<laughs>
어, 대감마니.
예, 너무 예쁘겠다.
그렇지. 야, 천백이 아빠 아빠. 와, 사이즈가 딱 맞네, 우리 아들도.
이야, 새 신랑 같다.
아이고, 착해. 신나?
<laughs> 신랑.
<laughs>
유한아. <laughs> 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천백이도 한복 입었지?
아, 둘이 세트야. 얘들아, 아이고 이뻐라.
그러니까. 천백. 딱 성묘 가기 좋은 날이구만.
진짜로 날씨가 너무 예쁜 날씨.
그치?
가을 하늘이야.
맞아.
논밭도 이렇게 황금 들판이 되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시골 풍경. 와, 언덕이 어마어마하네. 천백이 여기 알아? 가자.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잖아.
여기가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가 있는 곳이야. 신기해? 뭘 알고 보는 것 같아.
어, 뭔가 이렇게 되게 집중해서 보네, 우리 아들. 집중해서 보는 거야?
뭐 알아? 뭘 알고 보는 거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유한이한테 여기 계시는구나.
어머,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데리고 왔어요.
인사드리고 왔어요.
우리 손자도 오고, 그리고 우리 큰 손자도 처음으로 같이 왔어요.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야. <laughs> 너네한테.
엄청 집중해서 보고 있어.
할머니가 뭐 하시나 하고 보는 거야?
네, 엄청 집중해서 보고 있어요. 우리 유한이가 진짜 집중력이 좋네.
<laughs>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인사드리러 온 걸 아는 건가?
저를 두 번 하고.
응.
저도요, 아버님?
응, 우리 유한이가 하는 거야.
유한이, 증조 할아버지, 어머, 얘 손, 손 하는 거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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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착해라.
아유, 천백이도 이렇게,
여기.
맞아?
이렇게.
자,
기다려.
이건 할아버지 잔.
오, 잘했어.
할아버지 잔. 이거는
아, 이건 위에 할아버지 잔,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잔.
이제 할아버지들한테 술도 따랐는데 유한이 잘해야지.
유한이. 자, 유한이 이제 절할까? 유한이 엎드리기 잘하지? 유한이 아빠랑 같이 천백이 앉아.
앉아.
응?
어이구, 잘하네.
옳지.
옳지. 유한이도.
자, 잘하자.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유한이 너무 잘해.
잘하자.
어이구,
어휴, 제대로
<laughs>
너무 잘해.
하네.
잘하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유, 제대로 하네. 우리 유한이가 신고식을 제대로 하네.
그러니까요. 너무 예쁘다. 할아버지, 할머니.
음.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도 이거 사진 찍어.
어, 얘 좀 봐.
할아버지, 할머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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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세요.
아들 둘을 이렇게 데려왔어요.
<laughs>
<laughs> 우리 아들 둘 건강하게 자라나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려요.
봉, 봉, 봉.
다 조사님들의 은덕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지.
예.
과수원 큰아버지.
과선 큰아버지,
응. 이제 셋째 큰아버지.
셋째 큰아버지.
아유, 오늘 다들 취하시겠다. 많이 드셔서.
<laughs> 즐겁게 취하시는 건
<laughs>
음.
괜찮으니까.
맞아, 명절이니까, 추석이니까.
너무 예쁘죠?
아는 애 같아요.
아이고. 너무 의젓해요, 진짜로.
<laughs> 어쩜 이렇게 대견해. 애들이 짜는데
그니까.
유한아, 뭐 보는 거야?
졸린데.
너무 좋아.
오, 그래, 그래, 그래.
야, 니들, 니들 영혼의 고향이야. 나는 저기고.
그 우리가 그 배산임수라는 게 이런 거 아니야?
응, 응.
앞에 물이 흐르고
그래서 여기가
그치.
산이 둘러싸고 있고.
잘, 니들이 잘 지는 거야.
그러고 또 저 차가 움직이는 게 또 유동성이 있어서 좋아.
아, 그것도 좋은 거예요?
아, 좋네, 좋네.
인사 잘 드리고 간다, 유한아.
아이고. 오늘 그냥 신고식 잘했네, 우리 유한이.
그치? 그쵸? <laughs>
예.
건강하면 성공해야지.
둘이도 건강하고 할아버지도.
아이고, 예뻐.
어.
우리 천백이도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가야지.
강아지 대야?
그럼.
그럼 대학 갈 때까지 커야지.
내가.
아이고,
<laughs>
아유, 너무 착하게 잘했네, 우리 천백이.
그러니까 둘 다 너무 얌전하다.
아이고, 천백이도 착하네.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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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복을 하고 가야지.
어, 유한이도 먹고 싶다.
<laughs>
유한이도.
천백아, 네가 그거 찜했어?
찜했네.
찜했네, 찜했네.
<laughs>
응, 그래 다 침 발랐어.
원래, 원래, 원래 먹을 거야 안 이러는데 천백이.
천백이가 줄게.
아니, 원래 음복을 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천백이가 알고 하네요.
어.
<laughs> 역시.
<laughs> 유한이 쳐다보는 거 봐.
<laughs>
천백이 형아 뭘 먹어? <laughs>
그쵸. 너무 착하죠. 알고 뭐하고.
인생 이 회차 아니야? 뭔가 알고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응.
자, 다리 깔고 앉았어.
그래, 다리 폈다.
<laughs>
더운데 왔는데.
<laughs> 다 먹고 가자.
더운데 왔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원래.
그래.
완전 막, 와, 진짜 한 마리를 다 뜯겠는데. <laughs> 너무 잘 먹어.
맛있지? 사실 그거 네 거야. <laughs> 어, 네 거지.
어, 어차피 집에 갔어도 한 천백이 거다.
그럼. <laughs> 아이씨. <laughs> 천백아, 천백아, 또, 또 나와, 나와. 천백아, 아우, 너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백아, 천백아, 일로 와. 일로 와. 야.
드시기 전에 한 1시간 전에 꺼내 드시면 돼요.
음.
냉동실에만 넣으면 얼었다가 녹으면 물렁하지. 네, 물렁해지는데 한 시간 정도 상온에 놔두면 바로 똑같이 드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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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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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놈 새끼 눈이 멀어서 어떻게 살아 그래 또.
어, 어떡해.
예?
유한이 돌아가면 며칠 동안 또 보, 보고 싶으시겠어요.
야, 또 뛰어. 사진 찍는 게, 야.
<laughs> 또 뛰어.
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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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아이고, 잘 뛰네. 아이고, 잘 뛰네.
아이고 좋다.
<laughs>
아이고 좋다.
그래도 좋다네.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좋은가 봐. 응?
유한이 갈 거야?
이제 가요.
아이고.
<laughs>
아, 나 엉덩이 보죠.
아쉬워.
음, 어이구, 어이구, 우리 졸려.
아, 졸려. 졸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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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어구, 어구, 귀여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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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할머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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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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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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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따지도 않아요.
박수, 박수.
아, 너무
<laughs>
음.
예뻐.
어머, 어머. 뽀뽀해준다. 엄마, 세, 어, 조심해야 돼.
아, 진짜 세게 물어요. 진짜 세게 물어요.
어, 조심해야 돼.
어, 진짜 세게 물어요. 유한이 없다. 까꿍. 아, 귀여워. 유한이 없다. 까꿍. 에이. 유한이 없다. 까꿍. 까꿍. 유한이 없다. 까꿍. 아, 에이.